타이머 기능은 사용 중인 화구의 조리 시간을 설정하여 자동으로 꺼지는 기능으로 화구별로 1분에서 최대 99분까지 설정 가능합니다. 타이머를 설정할 화구의 화력 및 타이머 표시부를 누릅니다. 화력 및 타이머 표시부에 0바가 표시되면 화력 조절 슬라이드로 원하는 시간을 설정합니다. 1의 자리에 바가 표시되면 원하는 분 단위를 설정합니다. 3초 후 10의 자리에 바가 표시되면 원하는 10분 단위로 시간 설정 후 표시부의 깜빡임이 멈추면 타이머 설정이 완료됩니다. 타이머 설정이 완료되면 화력 및 타이머 표시부에 타이머 잔여 시간과 화구 화력이 번갈아 표시되며 잔여 시간 1분부터는 타이머 잔여 시간만 표시됩니다. 설정한 시간이 지나면 화력 및 타이머 표시부에 00이 점멸되고 알림음이 울리며 자동으로 화구가 꺼집니다. 알림음은 조작부 내에 임의키를 누르면 해제됩니다. 동작 중 타이머 설정을 해제하려면 화력 및 타이머 표시부를 2초간 길게 누르면 타이머 기능이 해제됩니다. 이상은 타이머 기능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린나이.